백옥주사 맞으면 근데 하얘져요?
근무 중입니다. 저는 심심하기 때문에 오늘도 도블리님을 괴롭히러 갑니다.
뭐야?
우리 도블리님은 지금 아파서 수액을 맞으시러 갈 거라
<laughs>
제가 모실게요.
뭐야? 이번에 컨셉?
근데 간호팀에 믹스해놓으라고 전달해놨어요. 피부팀 가서 맞으실 거죠?
네.
근데 왜 이렇게 나 이거 오늘 별로 매니저 좀 못생기게 나오지?
진짜 너무 떨어져서 그래.
보이? 보이?
오늘은 그러면은 이 팀장이 브이로그로.
아싸.
네. 그거 영상 주면은 제가 재밌게 편집해줄게요.
네. 네. 그 피부실로 가시죠, 지금. 제가 베드 먼저 안내해드릴게요.
벌써요?
믹스 금방이에요.
그래요?
네.
알겠어요.
빨리 오세요.
알죠, 내가.
도블리님이다. 도블리님이다. 오, 오늘은 왜?
나 요즘 힘들어서 그래, 진짜로.
<laughs>
어제부터 너무 안 좋아.
네.
나 원래 아파도 이런 거 안 맞는데.
그러니까 원래 주사 무서워하시잖아요. 안 맞는 거 아니고 못 맞으시는 거.
그치. <laughs> 못 맞는데. 아, 이게 너무 힘들어서 목도 잠기고. 그래서 맞아야 될 것 같아.
왜냐하면 그 부연 설명을 덧붙이자면 저희 도블리님은 다른 직원들과는 다르게 주 6일 휴무 없이 출근하십니다. 그냥 자진해서요. 제가 쉬라고 맨날 말씀드리는데 안 쉬셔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한 번씩 앓아 누우세요. 흡사 시체 그 자체. 안 나와요. 네, 안 나와요.
어? 맞다. 콧잔등 보톡스 할래요?
저요?
응.
영상 나와요.
응.
괜찮아요.
섭외 실패했습니다, 이렇게. 네, 그냥 2번 방으로 옮기기로 했습니다.
이거.
안에 고객님들도 계시고 프라이빗하게 맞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프라이빗한 2번 방으로 가실게요.
어떻게 응급환자 오셨나요?
아니요, 2번으로 가실게요. 여기, 여기.
그러니까.
네. 우리 병원 넓어. 여기 세팅 다 해놨어요. 응급 환자분.
산소포화도 켜놓고.
제가 지금 전달 다 해놨거든요. 우리 은하 팀장님 얼굴 지켜.
아, 근데
원장님 5분 대기죠.
좀 무섭다.
<laughs>
자, 좀이 아닌 것 같은데.
오, 튼튼하다.
튼튼하죠? 누우세요.
여기 VIP실이라고요. 아, 그래도 우리 원장님 5분 대기조.
맞을 준비 중?
근데 오른쪽에 맞으면 안 돼요, 나.
오른쪽에 놔드려요?
응, 무서워.
또 지정이야? 오른팔? 아, 정말 좀 피곤하다.
어렵다.
기다려봐.
산소포화도 켜놔요 말아요?
<laughs>
켜놔 말아.
아, 그래. 빨리 혈관 좀 내가 빨리 팽창시켜놓고.
카테타 좀요. 카테타 하나 더. 카테타.
아씨.
놀라서 숨겠다, 혈관이.
어? 왜 안 보이지 오늘따라?
아니에요.
오씨.
여기 안 보여도 잘 잡는 선생님 계시잖아요.
어떻게 꽂아봐라 지금. <laughs> 주사. 이거 보여줘야지.
왜?
차라리 좀 눕는 게 나아요.
예전에 이거만 봐도 땀을 막.
웃는 게 나아요?
뭐야, 이 바늘 보고요? 나 너무 웃겨.
눕는 게 나아요.
웃는 게 나아요?
아, 약간 지금 우리 소아병동 느낌이다.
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로 부른 이유가 나 놀리려고 불렀지. 여기서 재밌게.
맞아요.
맞아요.
그 이제 하셨어요?
당연하지. 응급환자 온 줄.
에, 지금 삐용삐용.
와, 여기 근데 있어 보인다.
그러니까.
근데
자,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나 이거 진짜 원래 무서워서 안 맞는데 이런. 아 잠깐만, 왜 선생님이 해? 팀장님이 있는데.
아프고 뭐가 없어, 우리.
타임 내려주시고 보여요, 보여요.
보여요? 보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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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?
네, 살짝만.
아, 다른데 팀장님 한 번에 찌르지 말고 한 세 번?
좀, 그쵸.
아, 뭔 세 번이야. 그냥 또.
세 번은 찌르지.
그래.
여기도 좋다, 여기, 여기.
뭘 여기야, 여기
오케이, 두 번.
<laughs>
있는데.
원래 피부과는 3, 세 번 와야 돼요.
여기 놓을까, 여기?
여기, 여기 찔러, 여기.
여기 놓을까, 여기?
아, 뭘 여기야. 여기 있는데.
원장님 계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.
자, 주먹에 힘 주시고요. 여기 잘 보이는 데 놓을게요.
자.
그냥 보지 마세요.
아, 여기 너무 여기 아파 보이는데?
아, 괜찮아요.
여기가 제일 덜 아파요.
네, 거기 제일 안 아파요.
아, 잠깐만, 여기 아파 보이.
안 죽어요, 안 죽어요.
여기가 여기 잠깐만.
잡아!
코박 좀 해주, 코박 좀
결박해, 결박?
그냥 묶을까, 여기?
해주세요. 결박 좀 해주세요.
결박 한번 해야 될 것 같아.
진짜로.
아, 잠깐만, 나 땀나. 잠깐만. 에어컨 틀었나?
네.
아, 잠깐만 팀장님.
자,
나 잠깐 진짜 무서워서 그래.
알지, 알지.
고개를 기대시고요, 환자분.
나 진짜 무서워서 그러는데.
자, 고개 기대주세요.
나 진짜, 아, 괜히 맞는다 했나?
자, 들어갈게요.
약간 얼굴 창백해졌어?
나 되게 주사 진짜 무서워하거든.
움직이면 위험합니다.
아, 이제 진짜 들어가요.
팀장님 그래서 아, 왜
예.
한 번만.
여기에 여기 있잖아.
아, 여기다 할게요, 그러면. 오케이, 오케이.
잠깐, 여기 잘할 수 있어요 근데? 아, 잠깐만, 잠깐, 나
네, 그럼요.
아,
마음의 준비 좀 할게.
아, 이거 진짜 묶자, 묶자. 안 되겠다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진짜.
입을 묶어주실래요?
그러니까 입을 묶어야 되지.
할게, 할게.
쉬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마음의 준비,
자, 집중,
집중, 집중.
마음의 준비.
집중.
지금, 지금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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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여기 찌를 거예요.
아, 아프겠다.
놀라지 마시고.
내가 불안해, 그냥.
잠깐만 팀장님.
내가 불안해요.
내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서 한 5초만 세고 바로 맞을게. 남자답게.
하나.
아니, 피 안 통하겠는데, 이 정도면? <laughs> 괜찮아요? 혈관 터지겠는데?
마음의 준비되면 말씀 주세요.
됐어요.
됐어요.
됐어요?
혈관 너무 많은데?
찌르고 싶다.
음.
팀장님 찌르고 나도 한번 더 찌를래.
아, 뭘 또 찔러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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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네.
아, 마음의 준비 아까 됐을 때 했어야 되는데.
자, 이 손 좀 잡아주세요.
보면 안 돼요, 보면.
아, 진짜 묶을까?
아니, 나 볼 거야.
그러니까.
볼 건데.
들어갈게요.
잠깐만, 좀만, 좀만 마음의 준비 좀 하고. <laughs> 아, 진짜 무서워서 그래.
팔 빨개졌는데요? 괜찮아요?
아, 땀나.
자, 잠깐만 쉴게요, 그러면.
아, 아니, 아니, 왜?
마음의 준비를 좀 해주세요.
아, 마음의 준비 방금 했는데 왜 또 갑자기 쉬어? 다시, 다시 빨리. 마음의 준비 방금 해가지고 이제 바로 해도 됐는데.
아니, 팔 이러다가 저리겠어.
아, 이제 무서운 척 그만해야겠다.
도블리님 목젖 쳐야 돼요, 목젖. <laughs> 이렇게 목젖 기자.
자,
진짜 한 말만 더 하면 우리 다 묶어버릴 거야, 진심.
코가, 코가.
진짜로.
원장님.
잘 잡을 수 있죠?
네, 그럼요.
괜히 안 보이는 것 같지 왜 이렇게? 아 잠깐만.
제 눈엔 보입니다.
3초만 세고 바로 할게요.
자, 하나, 둘, 셋, 따끔.
아!
진짜로?
아니 3초가 왜 이렇게 빨라?
진짜로?
이거 찐 웃겼다. 너무 우리 도겸이도 이렇게 안 해.
우리 수호도 안 이런다.
와,
끝났다.
잘
아,
진짜.
들어갔다. 에이.
잘생기게 나와. 지금 잘생겼어요.
오.
오. 소아병동 다 됐다.
뭐가 잘생겼지? 억울한데.
진료 봐요, 진료.
억울한데.
백옥 수액은 빨리 들어가야 효과가 좋은 수액이라 빠르게 틀어드릴 거예요.
그래요? 팀장님
지금 완전 풀 드랍으로 들어가는 중.
백옥 주사 맞으면 근데 하얘져요?
여러 번 꾸준히 맞으시면 하얘집니다. 간이 좋아져요.
간이 좋아서 하얘지는 거예요?
맞아요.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이 돼서 간이 맑아지면서 피부가 맑아져요.
이게 백옥 주사가 그 효과 있어요. 간 기능 개선 효과, 피로 회복 효과, 멜라닌 세포를 좀 억제하는 효과.
항산화 효과도 있습니다.
예, 그래서 이게 간이 기능이 회복하면서 이제 저처럼 술 많이 먹는 사람들은 되게 회복하는 데 도움 될 거고요. 그리고 멜라닌 세포를 억제하기 때문에
누가 혹시 베개 좀 갖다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아니 나 베개 있는 줄 여태까지.
공중에 떠 있어.
기미도 억제되는 효과도 있을 거고요.
오.
무엇보다 이거는 한두 번으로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얼굴을 하얗게 만드는 목적보다는 피로 회복에 맞는 게 좋아요. 저처럼. 아 근데 우리 팀장님 원래 잘하는데 오늘 저한테 좀 자비가 없었어요.
없을 만도.
그렇게 좋으면 다음 주에 또 맞아. 내가 놔줄게, 그때는.
일주일에 2번씩 맞아요.
어, 또 맞아요.
아 나
좋다며.
다 들어갔어요 이제.
너무 빨리 맞았는데
어지럽진 않으시죠?
뭔가 팔이 저리는 느낌이지 왜?
시원한 느낌은 좀 있으실 수 있어요.
아니야, 저리는 것 같은데? 시원한 거예요? 제가 천천히 빼요.
천천히 빼면 더 아파요. 빼드릴 거예요. 움직이지 마시고.
안 움직이지 절대로. 위험한데 왜 움직여? 그냥 천천히 빼요. 나 진짜 아파요.
빼는 건 안 아파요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따끔하세요. 따끔.
천천히.
진짜 여러모로 웃음 주고 간다.
진짜.
진짜
진짜 이거 하나 맞는데 여러모로 웃음 주고 가요.
진짜 오늘의 이벤트다.
천천히
오늘의
진짜.
빼면은 진짜 쑥 빠지는 느낌 다 나요.
이벤트야.
방금도 다 났는데.
뭐가 나요 나기는. 아, 참.
밴드 붙여드릴 거고 밴드는 오늘 저녁에 떼어주시면 돼요.
네, 뭐 주의사항 있나요 혹시?
아니요, 따로 없어요. 샤워 오늘 저녁부터 가능하시고요.
나 맨날 5km 뛰는데 오늘 저녁에 뛰어도 돼요?
네, 너무 좋아요.
운동 상관없어요?
네.
갑자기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거나 막.
맞는 동안 안 그랬잖아요.
맞는 동안 괜찮으면은 <laughs> 10분 있어도 괜찮으면은 아예 괜찮으신 거예요.
그래요?
네. 잘 끝났습니다.
가시죠. 고생하셨어요.
아, 별거 아니네.
괜히 쫄았네.
별거 아니네?
아, 별거 아니야. 괜히 쫄았네.
아.
내가 있던 자리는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팔이 안 움직여서.
네.
나 이렇게 정리하는데 누가 좀 도와줄 수 있어요? 팔이 안 움직이는데.
환자분 그냥 두시고 가세요.
환자분 담요 못 잡으시겠대요, 지금.
아, 그래.
그냥 나 문 닫을래. 알아서 해, 알아서.
일단 방으로 가죠. 아. 네, 감사해요.
고생하셨어요.
예, 받고 왔고요.
여기 가까이서 찍어야겠네. 예.
오늘 이 팀장님 고마워요, 찍어줘서.
정말 금쪽이의 하루였습니다.
그리고 정말로 이게 피로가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지, 예, 지금은 그냥 기분이 좋진 않거든요. 주사 맞아가지고. 피로가 회복이 된지 한번 제가 지켜볼게요. 그리고 일주일 뒤에 후기 한번 말씀드릴게요. 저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. 팀장님 고마워요.
안녕.
브이로그.
뿅.